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제가 궁금한 건요. 우리 주변에 말을 하면 할수록 상대방과 불편해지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왜 그렇게 불편해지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음, 네. 음, 네. 우리가 되게 관계를 잘하고 싶죠, 누구나.
예.
<laughs> 근데 내가 하면 할수록 손해가 되고 나는 왜 열심히 하는데 관계에서 멀어지나? 이렇게 고민되는 유형들이 좀 있으세요.
아, 유형이 있나요?
네.
예.
어, 저는 첫 번째, 복종 스타일이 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거 조금 다뤘던 것 같은데, 어, 저는 괜찮아요. 네, 이랬던 스타일 있죠.
음.
내가 정말 괜찮은지 확인 없이 무조건 다 괜찮고 맞추고, 그리고 이 스타일은요, no란 얘기를 못하죠. 그리고 어떤 대화를 할 때 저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
음.
그리고 이 복종 스타일은요, 대화할 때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자주 느껴요. 아, 이러면 어쩌지? 이러면 저 사람 기분 나빠할지 몰라. 그런 두려움의 감정을 자주 느끼는 사람들. 그러니까 지난 시간 얘기처럼 시소를 타기 어려워지겠죠?
음.
두 번째는요, 희생의 스타일이 있어요. 이 사람들의 대화의 특징은 내가 할게, 내가 책임질게, 내가 다 할게.
음.
그러니까 거기 상황을 다 컨트롤해야 되고, 내가 다 그거에 대해 책임져야 되고, 어, 나 못하겠어라는 말을 못해요.
음.
그러니까 본인이 몸도 아프고 <laughs> 시간도 없고 막 스트레스를 받아도 일단 내가 책임질게.
음.
이 사람들이 대화나 관계에서 자주 느끼는 감정은 자책이죠.
음.
죄책감. 내가 그걸 못했어. 근데 이제 얼핏 들으면 되게 좋을 것 같죠. 근데 관계는 문제를 해결한다고 잘 돌아가는 건 아니에요. 정서를 나누는 거죠.
예.
과정을 나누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을 나누고, 너 기분 어땠어? 내 마음 어땠어? 이게 대화거든요. 그럴 때 관계가 깊어지는데 이 사람들은 그걸 다 뛰어넘어요.
어떻게 보면 과정보다는 결과를 중시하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하고 그런 거 나누는 걸 잘 못하고 자신의 마음도 꺼내질 못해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의 위로도 잘 못 받아요. 네, 너무 이렇게 어, 나는 괜찮아. 내가 다 통제할 수 있어.
약간 저 같은데요.
<laughs> 아, 그래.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관계에서 그게 장기적으로 보면 왜 같이 대화하는데 이 사람은 마음을 안 여는 것 같은 거예요.
음.
이 사람 뭔가 속내가 있는데 왜 말을 안 하지?
음.
마음 좀 열어봐. 네 얘기 좀 해봐.
음.
그런데 이제 말을 못하죠.
그렇게 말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그 결과가 안 좋아질까 봐.
음. 음. 그렇죠. 내가 그걸 다 해결해야 되니까.
음.
또 그렇게 되면 또 문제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다섯 명이 같이 일을 한다고 생각해볼까요? 한 명이 다 슈퍼맨이고 슈퍼우먼이에요. 다 해결해요. 그럼 나머지 네 명 어떻게 될까요?
그냥 넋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이걸 이제 enabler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나는 도움을 주려고 열심히 노력하지만 결과적으로 상대방을 망치는?
음. 그렇죠. 예, 무임승차하게 만들거나 그냥 의지하게 만들거나 독립하지 못하거나, 이게 가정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여지거든요.
음. 예.
뭐 이렇게 삼형제 중에 장남이 그런 희생의 스타일로 계속 대화를 하고 관계를 맺으면 나머지 두 명이 형이나 누나에게 너무 기대거나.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인정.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기 위해서 말하고 관계 맺고 행동해요.
아.
그러니까 이것도 어, 유형을 조금 나눠볼 수 있는데요. 일단 하나는 나 그거 했잖아 <laughs> 이런 거죠. 어, 나 거기 다녀왔잖아. 나 대단하지? 어, 나 좀 칭찬 좀 해줘봐. 이런 걸 마음속으로 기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높은 거, 더 많은 거, 최초 이런 것을 계속 이렇게 해내려고 돌파하려고 그런 것들을 막 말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들하고 관계 맺을 때 왜 맨날 지 얘기야?
음.
<laughs> 잘난 척이야. 이렇게 생각해서 불편해해요. 근데 정작 그 인정의 그 이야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친해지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음.
나 좀 받아줘. 나 좀 예뻐해줘. 근데 역효과죠. 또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너랑 나랑 친한 거야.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해줬어. 그러니까 너 나 좋아해야 돼. 그러면서 사람들이 원하는 말과 행동과 서비스만 계속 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
네, 그것도 이제 사랑받고 싶은 거죠. 네, 그런 유형의 사람들을 우리는 좀 부담스러워하기도 하고 불편해하기도 하고 때로는 이용하기도 하고.
음.
쟤한테 조금만 우쭈쭈 해줘봐. 그냥 금방 넘어올걸?
음.
예, 아니면 그냥 부탁해봐. 다 들어줄걸? 이렇게 이용하거나 악용하는 사람들도 만날 수 있죠.
예.
그리고 마지막은 이것도 뭐 다 그렇지만 이것도 가슴 아픈 건데 결함의 스타일이 있어요. 난 부족해. 그리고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관계에서 트러블이 언제나 생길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럴 때 다 내 잘못이야. 나 따위가 뭐 속으로 이런 혼잣말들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관계를 동등하게 볼 줄 몰라요. 항상 비교해요.
음.
저 사람보다 나는 이게 못해. 저 사람보다 나는 이게 부족해. 나는 왜 그런 걸까? 이게 <laughs> 마음속으로 계속 반복되니까 지나치게 본인을 낮추거나 비교하면서 관계에서 도망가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자주 느끼는 이제 감정은 수치심이에요. 내가 나를 부끄러워하는 거, 음. 내가 나를 지나치게 부정적으로 바라고 비난하는 거. 근데 우리가 그런 사람 옆에서 오래 있고 싶지 않잖아요.
그쵸.
네, 감정은 전염되니까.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이 떠나가게 돼요.
우리가 뭐 관계를 맺을 때 늘 새로운 사람을 만나지만 이렇게 같은 시나리오대로 관계를 맺는 패턴이 정해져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네 가지 시나리오, 어떻게 보면 되게 마이너스적인 시나리오를 말씀해 주셨는데 이 시나리오 바꿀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음. 네, 있습니다.
어떻게?
<laughs> 네, 좀 이제 건강한 시나리오를 가지려면 이거는 어떤 대화 기술을 잠깐 바꾼다고 되는 일은 아니에요.
<laughs>
왜냐하면 우리가 그 이야기를 수십 년을 살았단 말이죠.
음.
근데 하루아침에 제가 되게 불편한데요? 이렇게 <laughs> 말하기는 어려워요.
음.
첫 번째가 감정이에요.
음.
내 안에 일어나는 감정과 특히 분노를 저는 잘 다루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분노를요.
어, 이런 부정적인 시나리오를 가진 사람들은요, 불편함을 잘 다루질 못해요. 특히 내 안에 어떤 어, 저거 아닌데 이런 마음이 들을 때 이제 도망가 버리거나 아니면 지나치게 과도하게 화를 내거나, 특히 이제 주변에서 내가 어릴 적에 이 분노라는 감정을 잘 다룬 어른을 별로 본 적이 없을 때.
음.
우리 이렇게 생각해보면 보통 우리가 어릴 때 어른들이 화내던 방식들 있잖아요.
음.
비난하고 네가 이기나 보자, 내가 막 욕설 막 이런 거. 그런 걸 많이 경험하다 보면 내 안의 분노를 어떻게 표현해야지에 대한 방법을 우리가 배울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냥 참는 거예요.
예.
괜찮다고 하고 그냥 제가 할게요. 뭐 괜찮습니다. 제까짓 게 뭐요. 이런 태도를 자꾸 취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 중에서도 분노와 친해지자. 뭐 더 긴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laughs> 네, 분노와 친해지는 방법을 배워야 이 시나리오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예. 그럼 분노랑 어떻게 친해질 수 있죠?
음, 그럴까요? 얘기해볼까요? <laughs> 나 안 친해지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laughs> 아, 그래도 조금, 어, 네.
네. 아, 일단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지난번 시간에 제가 정말 강조했는데 내가 무엇을 느끼든 그거를 그럴만하다라고 생각하자.
음.
내가 화가 나는구나, 그럴만하구나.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저는 그걸 방어 전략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분노를 확 느낄 때요, 그걸 느끼지 못하게 하는 전략들이 늘 다 있어요. 저는 뭐냐면 예를 들어 어, 왜 저렇게 행동하지? 이렇게 속으로 만약에 딱 불편함이 들었을 때도 그냥 씩 웃어요. <laughs> 미소를 짓는 거 있죠.
음.
나는 속으로는 불편하지만 어, 나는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씩 웃으면서 그런 분노를 탁 눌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를 해야 되죠. 아, 나는 상황이 불편해지면 씩 웃는구나. 그러면 다음에는 내가 웃기 전에, 그럼 괜찮은 표정을 짓기 전에 아, 내가 괜찮은지 좀 봐야 되겠네. 그럼 아주 결정적 장면을 딱 포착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어 전략을 이해하는 거. 아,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그게 뭐야.
음.
<laughs> 분노를 어떻게 느끼라는 거야? 이제 그러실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제가 하는 훈련은 몸의 감각으로 분노를 만나기예요. 아까 이제 말씀드린 네 가지 유형의 시나리오는 불편한 감정을 다 잘 못 다루는 특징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말은 어떤 말이냐면 내가 마음이 불편할 때 감정을 몸으로 느끼지 않는다라는 말과 똑같아요.
아.
지금 우리가 이렇게 대화하지만 계속 어떤 몸의 감각들이 우리한테 일어나고 있잖아요.
예.
예를 들어 처음에 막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다 지금은 조금 천천히 뛰고 있고, 아이고 계속 앉아있으니까 허리가 아프네 라고 하는 감각, 그리고 아 조명이 있으니까 여기 열감이 있네, 이런 감각들이 있어요. 근데 분노가 일어날 때도 몸에 감각이 있죠. 예를 들면 저 같으면 막 심장이 엄청 떨리고 얼굴이 그렇게 후끈거려요.
음.
그리고 어떤 분은 뭐 손에 땀이 나네, 뭐 다리가 후들거리네, 여기 어깨가 경직되네. 그 만나는 경로가 다 달라요.
음.
그거를 한번 느껴보는 거. 그래서 대화 훈련할 때는 이러신 분이 있어요. 상대가 회의할 때 자꾸 나를 무시하는 발언을 하는 거예요.
예.
뭐 이런 경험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럴 때 이 사람은 그냥 이렇게 괜찮은 표정을 짓고 그냥 화제를 돌려서 사람들이 자기한테 주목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런 전략을 쓰셨었어요.
음.
근데 돌아가면 열이 이만큼 받는 거야. 저 자식이 이러면서 이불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분하고 했던 연습은 그 순간에 반응하지 말고 말 뱉지 말고 몸을 느껴보세요. 그럼 몸을 느끼는 게 과제예요.
음.
<laughs> 그러면 느껴오시거든요. 제가요, 주먹이 쥐어지더라고요. 그러면 다리가 저렸어요. 이렇게 감각으로 느끼면 분노가 올 때 도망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게 몸으로 제가 분노를 느낀 다음에 그 분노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음. 내야죠.
분노를 표출해야 되는 거죠.
<laughs> 어, 그렇죠. 그 과정을 거치면 얘는 좀 다룰 만한 것이 됩니다.
예. 아.
그 과정들을 거치잖아요. 그럼 예전에 분노라고 하는 건 우리 머릿속에 산불이에요. 아, 터지면 안 돼. 느끼면 안 돼.
음.
뭐 드러내면 안 돼. 이게 산불인데 사실 분노는 우리 삶의 모닥불이에요.
음.
온기도 있고 어, 좋잖아요. 이게, 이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이제 화를 표현하는 거죠, 이제. 근데 화를 표현할 때도 연습을 해야 돼요. 저는 화 표현할 때 세 개를 포함시키면서 화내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왜냐하면 내가 화났다는 걸 상대한테 알린다는 건 아나운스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아, 내가 화났습니다. 아, 화났습니다. 이렇게 알리셔야 되는데 우리의 화는 알리는 게 아니죠.
음.
고함을 지르고 비난을 해서 오히려 상대가 그 화의 컨텐츠를 알아들을 수 없도록 이렇게 만들잖아요. 근데 아나운스가 돼야 되거든요. 그 아나운스가 되려면 세 가지가 포함돼야 돼요. 하나는 지금 내 감정이 어떤지, 불쾌해.
음.
내가 지금 그러니까 좀 당혹스러워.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신의 행동이 나의 어떤 중요한 부분을 훼손했는지 알려주셔야 돼요.
음.
예를 들어 누가, 그 친구가 내 시간을 약속해놓고 당일 자꾸 취소해요. 오전에. 어, 미안. 급한 일이 생겨서. 자꾸 반복돼요. 열받잖아요.
네.
그거는 이야기해야 되거든요. 그럼 첫 번째, 내가 그런 말 들으면 좀 기분 나빠. 내가 좀 불쾌하고 속상해. 일 단계. 두 번째, 난 내 시간도 중요하거든. 너가 그렇게 자꾸 시간을 어기면은 내 시간이 좀 무시당하는 기분이야. 나의 무엇이 훼손되는지를 아나운스.
음.
상대는 왜냐면 몰라요. 예, 그거는 알겠지 하면 상처만 돼요. 알려줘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원하는 걸 구체적으로 요청하셔야 돼요. 다음에 혹시 그럴 수 있잖아. 급할 때는 그 전날이라도 좀 알려줘. 그리고 네가 좀 무리되면은 우리 그냥 다음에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삼박자를 정확하게 내 입으로 뱉게 되면 나는 아주 화를 잘 다루는 실력자가 된다고 보시면 되죠.
네. 그렇다면 다음으로 궁금한 게요.
네.
지금 우리가 네 가지 결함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매력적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시나리오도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음. 있죠, 있죠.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 어떤 말 습관이나 어떠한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매력적인 거죠?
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매력적이란 말을 잘 정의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매력적이세요? 사람 중에.
어, 같이 있으면 편안한 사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여기서의 매력적이라는 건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처럼 저 오빠 너무 매력적이야 이런 거랑은 좀 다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매력을 좀 정의 드린 다음에 어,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 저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안전하고 그게 일관된 사람.
음.
안전하다라고 하는 건 편안함과 비슷한 말이지만 저 사람이 내 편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일관성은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그게 늘 그런 모습인 거. 그럴 때 사람들로부터 호감을 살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매력적이라는 건 특징은 대화를 할 때요. 나도 살리고 너도 살리는 사람이 매력적이에요.
나도 살리고 너도 살린다.
예, 우리 그러니까 사람들 중에 보면은 내가 분위기를 좋게 만들려고 혹은 나를 돋보이게 하려고 누구 하나를 죽이는 사람이 있어요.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는데 항상 이야기를 할 때 물론 주변 사람들은 다 웃어요.
아, 그러세요? 음. 음, 음.
그런데 한 명이 타깃이 돼가지고 그 사람을 되게 깔아뭉개는.
그렇죠. 그렇죠. 네. 왜 우리 방송에서도 연예인들이 했을 때 좀 이렇게 불편하게 되는 거 있죠.
음.
까르르 사람들은 웃지만 아, 뭔가 좀 불편하네. 그런데 우리 매력적이라고 표현하진 않는 것처럼 일상에서도 마찬가지죠. 너도 살리고 나도 살리는. 그러니까 누구를 훼손시키지 않지만 그러면서도 분위기를 좋게 만들고 대화가 이어나간다면 어, 정말 매력 있는 사람 같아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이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느냐 굉장히 많지만 굉장히 쉬운 베이직한 언어인데 의외로 하기가 좀 어려운 표현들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요. 고마워요. 덕분에 제가 어, 기뻐요.
음.
덕분에 제가 이럴 수 있었어요.
아, 덕분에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도움이나 선이나 선물을 기꺼이 받아서 막 누리고 표현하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저는 매력적인 말하기를 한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그 누린다라는 표현을 해주셨잖아요.
음, 음. 네.
제가 못하고 있었던, 어, 되게 새롭게 느껴졌어요.
<laughs> 어, 어, 그렇군요.
누린다라는 말이.
그럼 만약에 이제 선물을 받아요.
예.
제가 오늘 선물은 안 갖고 왔는데 <laughs> 이렇게 만약에 제가 선물을 받을 때 뭐라고 하세요?
고맙다고는 얘기하지만 이게 뭔가 진심으로 고마워하지 못하는 것 같은 느낌.
음, 네. 네, 네. 아, 뭘 이런 걸 다 이런 거.
야, 약간 좀 그런 느낌이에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충분히 고마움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의 특징은 한 두 가지 정도는 되는데, <laughs> 예를 들면 방금처럼, 아, 뭐 이런 걸 다, 저는 이런 게 익숙치 않아요. <laughs> 하면서 굳이 이제 이렇게, <laughs> 굳이 거절하시는 분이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걸 편안하게 받아보지 못한 사람이죠.
음.
예, 또 이런 분도 있어요. 누가 호의를 베퍼, 베풀었을 때 마음은 고마워요. 근데 이렇게 표현하세요. 뭐 이거 한 장 남은 거 뭐 나 입으라고 그냥 쪼가리 갖다 준 거야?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마음은 고맙지만 표현을 못하는.
네, 그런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도 그냥 고맙다고 말하면 되는데 왜 굳이 저렇게 한 사람을 훼손시키면서 말할까?
예. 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하나의 상징인데 고맙다고 말한다는 건 여러 의미가 있어요. 아, 내가 이, 이거, 이 선물을 받을 만한 사람이야. 이것도 전제되어 있고, 그리고 아, 그러면서 이거 즐겁게 누리자.
음.
그 누리는 실력도 있고, 이걸 또 표현해줘야지.
음.
저 사람이 이, 이 얘기 들으면 기뻐할 거야. 왜 이렇게 선물 받을 때 의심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왜 주지? 이거 빨리 편집해달라고 주는 거야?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런 의심이 없는 거죠. 타인에 대한.
음.
되게 순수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도와주세요. 제가 이거 잘 못해요. 이런 말을 잘하는 사람.
음. 저도 잘 못해요.
아, 그죠. 이런 부탁의 말을 굉장히 생각보다 사람들 잘 못하십니다.
음.
이것도 한 두 가지 보면 이런 거 있죠. 아, 인생은 어차피 혼자야. 나 혼자 해내야 돼. 어, 이런 유형이 있을 수 있고, 또 이제 하면서 거절당하면 어떡하지? 저 사람이 싫다고 하면 어떡하지? 아, 저는 안 해줄 거야. 이런 전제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해달라고 말을 선뜻 못하는 거죠. 근데 거절해도 어, 내가 싫어서 거절하는 게 아니야. 상황이 안 되나 보지. 이런 전제를 갖고 있는 사람, 이건 우리로 말하면 지금 건강한 시나리오를 갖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예.
그걸 갖고 있는 사람은 도와달라고 말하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것도 굉장히 베이직한 언어인데 미안해요, 죄송해요, 이런 말이에요.
음. 음.
사과하고 자신의 잘못을 이제 인정하는 말하기를 하는 사람은 정말 매력적이죠.
음.
그러니까 이것도 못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있어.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말이야, 저 팀이 말이야.
음.
그러면서 이제 다른 사람 핑계, 자기네 책임을 다 안 지려고 하는 이제 사람들도 있고, 이런 사람도 있어요. 너넨 실수 안 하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어, 너 얼마나 잘하나 보자.
네.
이렇게 말하기도 하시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결함의 시나리오가 있으면 이렇게 말 못해요.
음.
나라는 사람이 이건 잘하고 이건 못할 수 있어. 이거 실수할 수 있어. 근데 그걸 인정한다고 해도 내가 잘못되는 건 아니야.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 이런 시나리오가 있는 사람만이 딱 담백하게 사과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미 그렇게 지금 말씀해 주신 세 가지 말을 쓰고 있는 사람도 분명히 있잖아요.
음. 있죠, 있죠, 있죠.
그럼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자유롭게 매력적으로 그런 말을 쓸 수 있는 걸까요?
음, 음. 어, 지금 말씀하신 단어 중에 자유롭게라는 말이 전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화는 자유로워야 돼요. 걸리는 게 많이 없어야 담백하고 진솔하게 말이 나가는데 이제 걸리는 게 많은 거죠.
음.
근데 이게 걸리는 게 별로 없는 사람들은 일단 제일 좋은 건 그렇게 많이 내가 들었으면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음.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일단 하나는 자기에 대한 신뢰가 높은 사람. 네, 우리가 신뢰를 어떻게 쌓아갈 것인가 얘기를 한번 나누긴 했었는데, 자기 신뢰가 높다는 건 자신을 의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일부가 부족하더라도 전체는 온전하다. 이렇게 한다는 게 자기 신뢰가 있다는 거예요.
음.
자기 신뢰가 있어야 부탁도 할 수 있고 거절을 당해도 역시 난 아니야, 이거 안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게 자기 신뢰이고, 자기 신뢰만 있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신뢰가 쌓이면 기본적으로 저 사람도 믿을 만한 사람이야, 이게 돼요.
음.
왜냐하면 내가 괜찮은 사람이니까. 중요한 건 이 세 번째인데, 나도 믿을 만해요. 근데 상대도 안전한 사람이에요. 그럼 대화할 때 어떤 능력이 발휘가 되냐면 전체를 볼 수가 있어요.
예.
대화에서는 세 가지를 잘 봐야 돼요. 나 보고, 너 보고, 상황 보고.
음.
어, 지금 내 기분 어떻지? 내 마음 어떻지? 어, 지금 우리 대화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지? 시간은 어떻게 가고 있지? 이걸 다 봐야 돼요.
음.
그래야 어, 그 분위기에 맞는 대화, 목표에 맞는 대화를 할 수가 있는데 내가 안전하지 않고, 그러니까 내가 괜찮지 않고 상대가 안전하지 않으면 서로를 보느라고 아, 지금 그 질문 왜 하는 거야?
음.
지금 시간 이렇게 하느라고 우리 전체 방향을 못 보죠.
예.
매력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아까 제가요, 나도 살리고 너도 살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살릴 포인트를 아는 건 전체 이 대화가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보는 눈이 넓기 때문이에요.
예. 음.
전 이 실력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연습이 이제 하나씩 되면 매력적인 말하기를 할 수 있죠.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 신뢰를 바탕으로 해야 되고 그 자기 신뢰는 첫 번째 콘텐츠에서 얘기해 주셨던 내용을 참고하면 되는 것이죠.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자기감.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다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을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하면 될까요?
음. 어, 저는 아이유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저도 좋아합니다.
좋아하죠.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제 그 팬들과의 대화였는데요. 그 아이유 씨가 그 바디로션을 수집한대요. 내가 바디로션을 수집해요. 저는 이런 향을 좋아하고요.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장면에서, 근데 그러면 이제 팬들이 선물을 막 보낼 거잖아요. 그때 뭐라고 말하냐면, 어, 그런데 선물 보내지 말아주세요. 저 그거 보내고 싶으시죠? 근데 선물 보내지 마세요. 제가 그 바디로션을 직접 선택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해주세요.
아,
이 말이 왜 매력적이냐면요. 상대를 살리죠.
음,
어, 저 보내주고 싶으시죠? 제가 좋아한다고 하니까 그런 마음이 드시죠?
음,
근데 보내지 마세요. 이게 아니라 제가 그걸 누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음, 네,
나도 살린, 내 욕구도 표현하는 거잖아요.
예,
이 양쪽을 살린다는 건 정말 엄청난 실력이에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절의 아주 세련된 방식이죠. 그러니까 이 공식을 여러 상황에 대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네.
내가 왜 그때 그렇게 말하지 못했을까?
음,
혹은 내가 그때 왜 그렇게 말했지? 그럴 때는 우리의 말을 좀 한층 조금 떨어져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계속 반복하고 있는 어떤 말이 있어요. 혹은 하지 못하는 어떤 말이 있어요. 그 말과 시나리오, <laughs> 우리가 얘기했던 걸 좀 연결해서 내 말을 좀 관찰하는 연습을 해야 대화가 편해질 수 있다. 좀 관찰하자.
음.
<laughs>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 김윤나 소장님을 모시고 우리가 대화를 하면 할수록 불편해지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네 가지의 시나리오, 그리고 매력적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